이 앞에 스님이 나타나서 이 호수 안에 스토리가 있다 그러면서 관심을 가져달라 그러면서 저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아,
English Burma War.
아,
Yeah, story.
아, 아우, 미얀마 영웅들이 여기에서 그들의 피를 씻었다고 하는데? 아, 천구백이십사 년부터 천구백이십육 년 일 차 그 영국과 버마의 전쟁에서 앵글로 미얀마 워. 아, 여기가 일 차 영국 미얀마 전쟁, 그리고 이 차 영국과 미얀마의 전쟁 때 그 전사들이, 영웅들이 전쟁을 하고 나서 이 호수에서 칼을 씻었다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 영국과 미얀마 전쟁에서 미얀마는 영국의 식민지가 되죠. 이쪽에서 사진을 찍으면 부다, 부처님이 아주 잘 찍힌다고 하네요. 아, 파고다, 쇠가, 쇠다곤.
ဆွဲတကောင်ဆွဲတကောင်
네, I know 쇠다곤. 쇠는 황금빛이라는 미얀마어인 것 같고, 다곤은 고대 이곳에 다곤이라는 이름을 가진 국가, 부족 국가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금빛 다곤 뭐 그런 뜻이라고 해석을 해야 되나? 굳이 해석을 한다면. 길을 요 구글대로 들어왔는데 구글맵대로 길이 안 돼 있어. 근데 여기, 어, 슬럼가로 들어온 것 같아. 이곳 양곤의 이면도로에 있는, 어, 일로 가는 것 같아. 이면도로로 서민들이 사는 그런 골목이라고 할까? 옛날에 우리도 이랬었는데. 지금 보족 아웅산 기념관을 가기 위해서 구글 지도를 찍었는데 막힌 길로 찍어주네. 그래서 이것저것 좁은 골목, 이 로컬들의 사는 골목들을 지나와서 드디어 큰 길로 나왔습니다. 아, 빨간 바나나를 여기서 발견했네. 인도에서 어, 봤었는데, 야, 여기 빨간 바나나가 있다니, 에, 미얀마에. 그래, 인도랑 가까우니까 이게, 에, 없으란 법도 없지만 이 바나나가 대, 대단히 맛있거든요. 어, 근데 너무 많은데 이거? 씨, 어떻게 다 들고 다니냐? 가야 될 길도 많은데. 어, 여기는 로컬 시장인 것 같은데 대단히 번화합니다. 여러 가지 물건도 있고, 특히 제가 인도에서 봤던 빨간 바나나를 이곳에서 봤어요. 일부는 안 판다고 하길래 양이 너무 많아요. 파는 양이 뭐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그걸 들고 앞으로 한 세네 시간 걸어야 되는데 뭐 안 샀습니다. 그래서 저 뒤에는 세다곤이 보이고요.
저는 이쪽으로 보족 아웅산, 즉 아웅산 장군 어, 생가? 생가는 아니지? 아웅산 장군의 기념관, 아웅산 수치의 생가라고 해야 되지. 보족 뮤지엄 거리라고 돼 있죠. 보족은 여기선 장군이라는 뜻이고, 여기서 장군이라면 아웅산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면 아웅산 장군의 박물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보족 아웅산 뮤지엄에 왔습니다. 정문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가? 저 안에서는 마당을 쓸고 있고요. 내가 첫 번째 손님인가? 아무도 없는데 문이 잠겨져 있다가 내가 오니까 문을 열어줬어. 지금은 수리 중인 것 같은데. 보족 아웅산이 천구백사십오 년에서 천구백사십칠 년 칠월까지 거주했던 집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칠월에 암살됐으니까 그때까지 이곳에서, 가족들은 그 이후에도 계속 이곳에 거주했다고 합니다. 원래 이 집은 소유자가 중국인이었는데 정부에서 이 집을 그 중국인 소유자로부터 매입해서 수치와 그 수치의 어머니 계속 거주하게 했다고 하네요. 보족 아웅산의 두 번째 아들이 이 호수에서 익사했네요. 천구백오십삼 년 일월 십육일에 레이크 호수라고 되어 있는데 연못이네. 조그만한 둠벙. 여기서 아들을 잃었구나. 수치가 장녀고 남동생이 있었던 모양이네. 그럼 아웅산 장군의 박물관을 들려봤는데 솔직히 내용은 부실합니다. 그리고 내부에 차량이 금지되어 있어요. 일 층은 아웅산 생애에 대해서 이렇게 사진 자료와 여러 가지들을 곁들여서 전시해 놨고, 이 층은 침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전체적인 소감, 아웅산 장군은 엘리트 일본군을 본 느낌, 박정희 본 느낌입니다. 박정희. 어쨌든 이 미얀마의 반영 세력을 부추기고 그리고 친일본 세력을 구축하기 위해서 미얀마 양곤대학의 학생들을 포섭해서 일본에서 교육을 시켜서, 그렇기 때문에 군복도 일본 군복 스타일이고 딱 눈빛도 일본 군인이에요. 결국 일본이 천구백사십이 년에 들어왔나 이곳? 아, 천구백사십일 년에 태평양 전쟁을 일으키고 미드웨이, 그리고 바로 동남아 쪽을 진격해서 미얀마로 들어왔죠. 그리고 영국군을 삽시간에 몰아내고 천구백사십이 년에는 이곳 양곤을 접수했었죠. 어떻게 보면 영국의 식민지로부터 해방을 시켰었죠. 하지만 영국은 인도 그리고 아프리카 전선에서 있었던 군대, 여러 중국 군대도 합류했구나.
이십만 군대를 동원해서 임팔에서 다시 한번 일본이랑 붙죠. 일본은 병력이 육만인가 칠만인가, 영국군, 인도군, 중국군 이렇게 연합군이 임팔 전투에서 일본군이 패배하면서 만달레이로 후퇴, 또한 만달레이에서 패배하면서 양곤으로 후퇴, 양곤으로 후퇴했을 때 이 아웅산은 일본을 배신하고 영국과 접촉을 하죠. 영국도 그 요구를 받아들여서 영국 연합군이 양곤을 공격할 때 아웅산은 일본을 배신하고, 배신이란 표현이 맞나 모르겠다. 배신하고 영국과 손잡고 일본을 내몰아버렸죠. 아웅산은 일본에 붙었다, 일본을 배신했다. 아, 근데 이건 일관성이 있죠. 어, 버마, 이 버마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그가 한 행동은 대의에 해당하고, 대의는 미얀마의 자주 독립국가를 세우는 거겠죠. 그런 측면에서 그를 비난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누가 보더라도 아웅산은 미얀마인들에게는 독립 영웅이고 영원한 국부입니다. 뭐 혹자는 아웅산을 김구에 비교하지만 김구하고는 결이 다른 것 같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암살되기 이전까지 아웅산 장군이 탔던 차라고 합니다. 뭐 이렇게 멋진 차가 있네요. 아웅산 공원입니다. 아웅산 장군 동상이고, 이 아웅산이 이 미얀마 민족에게 긍정적이었는지 부정적이었는지 공과를 따지면 알 수가 없다. 현재 미얀마 상태도 이 아웅산이 야기한 거에 아닐까? 아웅산이 암살되지 않고 초대 버마의 수상이 되었었고, 그랬어도 과연 이 미얀마가 오늘날 이 상태에 빠졌을까? 그래, 가정이란 건 없으니까. 미얀마의 현실은 솔직히 삶의 질이 평균보다 못하는, 아 모르겠어. 이 경제적인 삶은 그럴지 몰라도 정신적이나 그걸 알 수가 없지.
Bro, bro. This is my skate. My skate is the so so.
<laughs>
ရိုက်ချင်လို့ညီမလေးပါဗျ။ဒါညီမလေးဗျ။ဒါမေတို့ပါဆိုရော။ ဝယ်လိုက် bro. အာကိုရီးယားဆိုလား။
어, 코리아.
Yeah. Bye.
바이바이. 제스트 마데.
ညီမ
제스트 마데. <laughs> 극성스러운 십 대들, 십 대 초반. 내 열한 살 때는 뭐 했을까?